안녕하세요. 한국에는 지금 덥기도 하고 비도 많이 오는 장마철입니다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죠. 가만히 있어도 땀이 절절, 그리고 비가 많이 와서 습기도 엄청 많이 찹니다. 바로 이런 날씨에 세 번의 날이 있는데요. 조복, 중복, 말복입니다. 이런 날에는 한국인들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는 특별한 음식들을 챙겨 먹습니다. 바로 그 음식 중에 한 가지가 삼계탕입니다. 짜잔! 바로 삼계탕인데요. 이런 가게에서 물론 먹기도 하고 집에서 만들기도 하는데요. 이런 가게에서 먹으려면 최소한 15,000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이 5인 식구이면 꽤 돈 많이 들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집에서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저랑 같이 장보러 갈까요? 자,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삼계탕 만들기로 가겠습니다. 자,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로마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모든 식재료들이 다 국내산이고 그리고 굉장히 싱싱해요. 물론 가격은 어떤 다른 마트들보다 약간 좀 비쌀 때도 있어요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싱싱한 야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제일 처음에 제가 찹쌀과 인삼을 샀습니다. 삼계탕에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 중에가 찹쌀, 인삼, 그리고 마늘. 저는 깐마늘을 샀습니다. 그리고 몇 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작은 봉다리로 샀고요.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가 있는데요. 이거는 바로 마른 대추입니다. 자, 마른 대추 가격 한번 보자. 얼마예요? 3,800원. 네, 저는 마른 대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삼계탕 할 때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로 닭고기. 우리 삼계탕의 제일 중요한 재료. 자, 그러면 닭고기 중에 이렇게 토종닭이라고 큰 닭이 또 있긴 해요. 이거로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오늘 삼계탕이 작은 닭으로 할 겁니다. 한 사람당 한 마리 먹게끔. 그러면 우리 5식구니까 5개를 사야겠죠. 그리고 국물 낼 때 한반 재료들. 한반 재료들이 이렇게 요새는 포장돼 있어요. 여기는 향기 나무도 있고 마른 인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물론 이렇게 향 나무들이 다 들어있는 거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살 겁니다. 지난번에도 초복 때도 해 먹었지만 굉장히 향이 좋고 마음이 들었습니다.
자, 이제는 우리 삼계탕 닭을 준비해 볼까요? 속을 이제 손가락으로 깨끗이 긁어냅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핏덩어리가 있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핏덩어리를 손가락으로 잘 이렇게 긁어내고, 이렇게 꼬리 부위에 기름기가 더 있어요. 기름기도 저는 별로 먹고 싶지 않아서 다 제거합니다. 이렇게 깨끗이 긁어내고 나서 깨끗한 물으로 씻고 속도 깨끗이 씻어놓고, 자, 이렇게 깨끗이 씻어놓은 속에 물기를 쫙 빼고, 그 다음에 이제 속에 넣을 재료들을 준비합니다. 물론 미리 준비해 놓은 찹쌀을 씻어 놓고 불리고, 그 다음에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찹쌀이 이렇게 속에 들어있으면 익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저 잡내를 없애기로 해야 마늘도 넣고 대추도 넣고, 저는 대추도 굉장히 좋아한다 그랬죠. 그리고 아까 사는 인삼도 이렇게 몇 가지로 갈라서 넣기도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찹쌀을 떠주세요. 찹쌀이 익으면 굉장히 맛있어요. 쫄깃쫄깃하면서 담백하고, 그래서 저는 찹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, 이렇게 넣고 나서 대추도 넣고, 자, 속에 꽉 차도록 해주세요. 꾹꾹 눌러서 찹쌀 조금 더 넣고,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이대로 넣으면 살이 빠져나가, 속에 있는 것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요. 이제 그 뒷다리 부위에 근육 가운데 칼질을 냅니다. 뼈하고 근육하고 사이에 이렇게 칼질을 내고 나서 한쪽 다리를 반대쪽 다리로 껴줍니다. 그러면 속에 있는 재료들이 안 빠져나갈 겁니다. 바로 이렇게 해서 미리 끓여놓은 그 한방 나무들 있는 물에 삼계탕 닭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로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끓여줄 겁니다. 그래야 속에는 찹쌀도 잘 익을 겁니다. 자, 맨 마지막에 이렇게 파도 넣어주고, 맛있게 익었네요. 이런 정도면 충분히 잘 익었습니다. 다 보시죠? 그 한방나무 재료가 다 보이는 거. 저는 대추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
네, 그래서 이게 저희 식구들은 한 사람당 한 개씩 먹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많이 먹죠. <laughs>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남은 찹쌀을 넣어줍니다. 삼계탕을 다 빼고 이 국물에다 찹쌀을 넣으면서 찹쌀 삼계탕 죽이 되는 거예요. 한반 재료들이 나무 같은 거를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물론 이제 가슴살 같은 경우도 남으면 여기서 찢어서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. 이게 바로 장마철이자 한국인의 여름철에 먹는 보양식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처음 먹어봐서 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름철에는 꼭 챙겨 먹습니다.